안녕하세요, 차홍입니다. 오늘은 일상에 특별함을 줄 수 있는 단발머리 땋기 업스타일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십 번 소프트왁스를 사용할 건데요. 남성분들만이 아니라 여성분들도 뭐 포니테일을 묶거나 이렇게 뭐 땋기 업스타일을 할 때는 이렇게 제품이 조금 필요해요. 왜냐면 제품을 통해서 윤기 그리고 텍스처, 볼륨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소량만 도포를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쓱쓱쓱 이렇게 도포를 해서 모발의 윤기와 결감을 만들어주고요. 자, 이렇게 도포만 해도 머리가 굉장히 윤기가 있어졌죠? 네. 업스타일 할 때 조금 앞머리만 조금 느낌을 저는 오늘 만들 거예요. 그래서 앞머리 부분만 조금 소량 아주 이렇게 아주 작은 삼각형으로 떠서, 집에 이런 롤 있죠? 이런 볼륨 롤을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머리가 잘 볼륨이 꺼지는 분들이나 좀 오래 유지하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볼륨 컬러 같은 이렇게 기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또르륵 하나 말아주세요. 말고, 네, 그럼 아주 장시간 볼륨을 유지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C컬링을 말아주고요. 본격적으로 들어갈 거예요. 사이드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선 머리를 땋을 거예요. 땋을 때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뭐냐면 항상 손은 이렇게 머리에 붙어 있어야 돼요. 닦는 머리가 들뜨면서 머리가 닦기가 힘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세 가닥으로 끌어와서 닦잖아요. 이렇게 끌어와서 이렇게 제가 아웃 커브나 아니면 in으로 머리 이렇게 땋을 때 머리가 항상 가고자 하는 방향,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두상이 좀 밀착돼 있어야 돼요, 손가락이. 그래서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내 손이 움직이고, 그리고 손은 항상 두상에 이렇게 밀착돼서 끌어오면서 닦는 거예요. 이렇게 끌어오면서, 자, 하나, 이렇게 좀 짱짱하게 따주셔야 돼요. 네, 볼륨은 아직 생각하지 마시고 짱짱하게 이렇게 끌어오면서 손은 밀착시켜서, 그리고 손의 방향대로 닦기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밀착시켜서 하나, 둘, 그리고 이쪽도 넘어와 볼게요. 그래서 딱 절반만큼만 이렇게 따주세요. 누군가를 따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절반 정도 왔을 때 여기에서 머리를 묶어줄 거예요. 그래서 얇은 고무줄, 항상 제일 얇은 고무줄 이용해서 이렇게 머리를 묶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묶어주고요. 지금은 단발머리인데 기장이 긴 미디움이나 좀 기신 분들은 더 쉽게 되실 거예요. 반대편도 똑같은 방향으로 지금 되게 따볼게요.
이렇게 양쪽을 따았어요. 아주 순식간에 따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머리를 이렇게 교차를 따았던 말듭을 살짝 이렇게 교차를 해주시면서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중핀, 중핀 있죠? 이걸 이용해서 교차로 최대한 핀이 보이지 않게 쑥 안으로 밀어 넣으면서 핀이 최대한 보이지 않게 쑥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으면서 이렇게, 그리고 다시 핀이 보이지 않게 최대한 쑥 밀어 넣으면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 네, 그리고 나서요, 픽스 볼륨 스프레이예요. 머리가 되게 잘 빠지기가 쉽고 지금 볼륨이 필요한 상태잖아요. 그래서 볼륨을 살릴 건데 뿌려주면서 볼륨을 살려야 돼요. 그래야지 머리가 확실한 고정이 되거든요. 부드럽게요. 자, 이렇게 뿌리면서 조금씩 뿌리면서 밑에부터, 따은 부분의 밑에 부분부터 조금씩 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네, 빼주고 위에도 이렇게 빼줬죠. 그래서 질감을 만들었어요. 스프레이를 손끝에다가 뿌려서 여기 이런 잔머리도 조금 정리해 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시고 내가 필요한 부분이 있죠. 뒤통수 볼륨도 이렇게 조금씩 필요한 부분의 볼륨을 조금씩 이렇게 살려주세요. 이렇게 뒤통수 볼륨을 확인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이렇게 만져보는 거예요. 한번 만져보고 만져보다 보면 필요한 부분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어, 좀 눌렸다 싶은 부분에 조금 띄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짜자잔! 만져봤을 때 너무 튀어나온 부분은 실핀을 눌러가지고 이렇게 좀 정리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정리가 됐죠? 그리고 네, 스프레이로 한번 이런 잔머리도 한번 정리를 해주시고요. 이제 아까 전에 말아놨던 머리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쓱쓱 풀었죠. 그리고 나서 그냥 이렇게 플랫하게 있으면 안 이뻐서 아까 미리 느낌을 잡아놓은 건데 여기를 이렇게 귀엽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좀 귀여운 느낌으로 변했죠? 머리 스타일 이렇게 사람을 좀 변신도 시켜주니까요. 가끔 로맨틱하고 귀엽게 한번 변신해보세요. 좋아요, 구독은?